알파드고요. 알파드 Precious Metal입니다. 이것도 지금 운용 리스 하시게 되면 좀 출고 빨리 되니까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 검정색이 좀 많이 나가는데 Precious Metal도 좀 많이 구매하세요. Precious Metal의 브라운 시트고 이것도 이제 Precious Metal의 브라운 시트고요. 어, 아무래도 좀 알파드가 많이 판매되는 이유는 뭐 다 좋지만은 이 승차감이라든가 정숙성이라든가 실내 공간 활용성이 굉장히 고주성이 좋습니다. 그리고 인체공학적인 디자인도 굉장히 좋고요. 인체공학적인 디자인이라면 일반적인 좀 차들, 웬만한 차들이 center console armrest랑 도어 쪽 armrest 팔 올렸을 때 높이랑 간격이 틀린데 이 도요타 렉서스는 전부 다 똑같아요. 뭐 그런 것도 있지만은 세차 냄새도 안 나고 사이드미러를 접었을 때도 around view가 나오기 때문에 이런 거 주차할 때 굉장히 좀 유용한 기능이거든요. 근데 독일차도 안 되고 국산차도 안 되는 기능인데 이 도요타 렉서스는 around view가 있는 차에 한해서는 전부 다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엘엠도 마찬가지로 육 인승 모델인데 엘엠도 육 인승 모델은 좀 바로 드릴 수가 있고 이 알파드도 마찬가지로 이십육 년식으로 바뀌었는데 뭐 가격은 안 오르고 동일합니다. 일억 사십구만 원이에요. 아무튼 뭐 엘엠은 출고 바로 가능하고 이 알파드 같은 경우에는 좀 엔간하면 좀 빨리 드릴 수가 있으니까 알파드 같은 경우에도 좀 빨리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. 아무래도 좀 엘엠보다도 좀 저렴하기 때문에 알파드가 더 많이 판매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엘엠은 엘엠 육 인승이랑 이 알파드랑 거의 뭐 오천만 원 차이 나거든요. 더 나나? 아무튼간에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.